자, 앞에 보자 얘들아. 지금 풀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잘 안 되는 거. 어떤 게 잘 안 될까? 아직은 큰 무리 없이 잘 되고 있는 건지. 괜찮나 아직은? 어쨌든 밑을 비교하시고요. 밑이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방향이 바뀌고 안 바뀌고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로그 부등식인 경우에는 진수가 0보다 크다의 범위를 절대로 빠뜨리지 말아야 되는 얘기야. 자, 그 다음 이어서 한번 볼게요. 지금 76쪽입니다. 밑이 x로 통일되어 있는 경우에 6-3번 문제 볼게요. 첫 번째, 밑이 3입니다. 로그 x의 전체의 제곱. 얘가 작다 로그 3의 x의 4제곱. 자, 로그의 거듭제곱 문제야. 얘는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앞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치? 그럼 로그에 관한 2차 부등식이지. 그치? 자, 로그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로그 3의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가 있네. 그럼 공통인수 로그 3x 묶어버리면 얘는 어떤 사이야? 0과 4 사이, 사이값의 형태가 됐어요. 그렇죠? 2차 부등식. 그럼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해야겠지? 어떻게? 밑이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3의 0제곱 1, 3의 4제곱 81, 얘는 1과 81 사이에서 존재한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X의 밑이 2예요. 로그 2의 x제곱이고 여기는 8x제곱이라고 돼 있어. 일단 밑이 달라요. 요게 없으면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 그지? 근데 8이 있네? 얘가 도대체 뭘까? 근데 거듭제곱짜리 x가 있어. 무조건 내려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럼 내리기 위해서는 양변에 로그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 밑이 2가 있는 게 힌트야. 그랬더니 다행히도 얘도 2의 거듭제곱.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잡아요. 자, 밑이 2인 로그를 잡았는데 그동안의 방향이 중요하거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밑이 1보다 크죠? 1보다 크니까 역시 방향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 자, 이제 이 거듭제곱짜리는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앞으로 내려준다면 로그 2의 x고 그다음에 전체 제곱이야. 그 다음에 로그 2의 8은 3이죠. 그죠? 그 다음 얘는 로그 2의 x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2가 나가겠지. 요 두 개의 항의 곱이 합으로 분리가 된 거야. 그럼 얘를 갖다가 좌변 넘기면 둘 다 마이너스가 되면서 0보다 작다. 이렇게 2차 부등식이 정리가 된대요. 자, 이제 풀면 되겠죠? 인수분 됐으니까 로그 2x가 3과 마이너스 1 사이가 되는 거고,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 2의 세제곱 8 요 사이에서 존재한다. 지금 진수가 0보다 크다 둘 다 얘기 안 했거든요. 전부 다 0보다 크다야. x가 양수, x 양수야. 양수니까 얘기 안 한 겁니다. 자, 6-4번 가겠습니다. 함수에 관한 문제. Fx가 이차함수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배 로그 a의 x 네 로그의 a 플러스 2라고 되어 있어.
내가 왜 끄덕인 거지? 다 했다 이미. 그죠? 숙제를 제대로 많이 줬어. 먼저 이렇게 지우면서 오케이. 자, 첫 번째 문제. 중근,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뭐에 관한 이야기? 판별식에 관한 이야기죠. 그죠? 짝수 공식 씁니다. 반의 제곱 로그 a 전체 제곱 마이너스 a c 로그 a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0이다, 0보다 작다. 세 가지, 그지? 정리하면 인수분해 되죠. 로그 a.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서로 다른, 아니 얘가 중근을 갖는데 중근을 갖는 거니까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로그 a의 값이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1 또는 2가 돼서 a 값은 10분의 1 또는 10의 제곱 1대 중근을 갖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실근을 갖는 거야. 실근을 가지면 얘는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크거나 같은 거니까 어떻게 양쪽 범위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여기선 a가 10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런데 진수니까 0보다는 커야죠. 또는 이놈이야. A가 10의 제곱보다, 즉 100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게 두 번째 정도예요. 세 번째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0보다 작아야겠죠. 네? 그럼 요놈과 요놈 사이 값이 되는 것이고. 오케이. 그래서 이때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10분의 1과 100 사이에서 존재한다. 세 가지 문제 됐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뭘까? 똑같은 함수에 대해서 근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성태야, 무슨 문제니? 근이 모두 음수가 된대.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조금 더 생각하는 척을 하셔야 돼요. 성의도 좀 보이시고, 그쵸?
판별식?
오, 함부로 이렇게 대사를 막 치면 안 돼요. 아, 그거, 아, 알고 있는데 생각 안 나는 척. 그죠? 뭘까요? 두 근이 음수예요.
어,
그죠? 웃으셔야죠. 얘기해줘. 그치, 저 역시 제일 오래 다니는 학생이 이 수업에 대해서 알아요. 생각하는 척. 리얼합니다. 성태야, 어떻게 해야 돼? 그거요? 왼쪽 위쪽 47.3도 지점을 쳐다보면서 아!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아! 이렇게 47.3도 난 잘 몰라. 두 근이 음수래. 뭐야? 근의 분리라고 했잖아요. 음의 두 실근을 가질 조건. 2차 방정식 2차 함수가 음의 두 실근을 가질 조건. 자, 양의 두 실근.
음의 두 실근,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 세 가지잖아요. 2차 방정식 외우셔야 돼요. 실근이니까 판별식 조건 당연히 둘 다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양수, 곱이 양수. 두 근이 음수일 때는 합은 음수, 곱이 양수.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일 때는 곱이 음수. 이걸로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음의 두 실근이라고 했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뭐 갖고 와? 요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네요. 그죠? 두 번째, 두 근의 합, 요게 양수가 돼야 돼. 그치? 그러니까 a가 일단 얼마야? 1보다 커야 됩니다. 곱도 미안, 미안. 뭐요? 미안. 음의 그러니까 합이 0보다 작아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 로그 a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a는 1보다 작다가 나와야 돼. 다음 곱은 양수죠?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요게 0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면 얼마야? 10의 제곱분의 1보다 커야겠지. 그럼 요놈과 요놈과 요놈의 공통 범위니까 뭐라고 해주면 돼? 10의 제곱분의 1과 10분의 1 사이가 나오겠지. 아시겠어요? 이해됐니? 왜 그래? 네? 왜 어디가 이상? 갑자기 이상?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그래? 그래서 문제에서 보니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개의 공통 범위를 정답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이건 많이 봤죠? 얘가 뭐야? 모든 x에 대해서 fx가 항상 0보다 크도록 말해달래. 뭘로 풀어야 되니? 성수야? 뭘로 해결해야 되죠? 일단 말을 안 들었다는 얘기야. <laughs> 내가 이거 쓰는 동안 제가 지금 뭐 쓴 거지? 문제가 뭐지? 지금 이거 읽고 있잖아. 함수가 2차 함수예요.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fx가 0보다 크다를 풀어야 돼. 접수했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역시 연기력은 최고예요. 좀 더, 좀 더. 생각나는 거 있니? 아, 알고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그쵸? 성태야. 뭐지? 재훈아? 머리는 집에 가서? <laughs> 뭐가 떠오르니? 해가 떠올라요. 달이 떠올라야지. 어떻게 할까요? 모든 x에 대해서 2차식이 0보다 크대. 이거 대답 못하면 오늘 집에 다 간 줄 알면 돼. 알았어? 여기서 못 나가. 나 오늘 이게 수업 마지막이야. 아무도 못 나가. 어차피 나 집에 가. 증거가 남기면 안 돼. 딴 얘기는 안 할게. 이제 집 얘기는 그만하자. <laughs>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 커야 된대. 2차 함수가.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가 0보다 항상 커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프가 붕 떠 있어요.
이게 또,
붕 떠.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야 돼. 안 만나니까 근이 어떤 걸 가는 거야?
뭐, 네?
근이 어떤 걸 가져야 돼?
네. 양이 드셔요?
맞아요.
허근을 가지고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근이 없는 거죠. 해가 없으니까 허근을 갖는 거지. 판별식 0보다 작다. 몇 번이나 했어. 2차식이 있어요. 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항상 0보다 커야 돼. 항상. 모든 x에 대해서. 그럼 이게 양수가 돼야죠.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그러면서 붕 떠 있으니까 판별식 0보다 작다고. 2차식이 무조건 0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럼 얘부터 아래에서 그려져야 된대. 그럼 위로 볼록이면서 안 만나. 그러니까 허근을 갖는다고. 이걸 모르면 어떡해? 왜 이래? D1? 아, 녹화 중이라 다른 얘기. 아시겠어요? 외우세요 제발. 자, 뒤쪽 가겠습니다. 6-5번입니다. 6-5번은 실생활 활용 문제인데요. 부등식이에요. 자, 내용인즉슨 이겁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볼게. 항상 아까도 이제 1학년, 2학년 학생들 문제 푸는데 형은 통장에 35,000원이 들어있고요. 동생은 2만 원이 들어있어요. 쉣. 항상 형이 많아. 그러나 이 문제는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다음 달부터 형은 2,000원씩, 동생은 5,000원씩 저금할 때 몇 달 후에 동생의 예금이 더 많아지느냐. 그 돈 어디서 나는데요? 어쨌든 그렇다는 얘기죠. 지금 이 문제 입장은 A와 똑똑한 학생이야. 네. 효진이구나. 다 했어. A 도시와 B 도시 두 개의 도시의 인구가 있는데 한쪽이 더 많고 적어요. 근데 지금부터 인구의 증가율이 달라. 인구가 적은 도시의 증가율이 더 크단 얘기야. 그럼 언젠가부터 그 도시의 인구가 더 많아지겠죠? 그 얘기야. 그러니까 증가율이니까 비례한다는 얘기죠. 그 B가 있어요. 가볼게. A 도시의 인구가 있어. B 도시의 인구가 있어. A 도시의 인구 A, B 도시의 인구를 B 이렇게 놓겠습니다. 현재. 자, 그러면 A 도시의 인구가 이렇게 있고 B 도시의 인구가 있으면 A 도시는 둘째 줄 봐. 현재 인구는 A 도시의 인구는 B 도시의 인구의 2배와 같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상태에서 A는 몇 퍼센트? 네, 5%라고 돼 있어.
선생님 7분 안 지켜요.
아, 그래요? 아, 오늘은 그럼 일단 그냥 갑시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A 도시 인구는 5%니까 1 플러스 100분의 5죠. 1.05가 되는 거야. 1년 후가, 그렇죠? B 도시는 8%니까 B 도시 인구는 1.08을 곱하는 거야. 1 플러스 100분의 8을 곱해 나가는 거야. 몇 년 후에? N년 후에. 이만큼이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현재 어디가 더 많은 거야? A가 많은 거죠. 그럼 N년 후에는 B의 인구가 더 많아지도록 해달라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연립합니다. A는 O to B 되시겠습니까? 자, 이제 B를 약분해 버리죠. 자, 그랬더니 우리가 구하라는 값은 n 값인데 n 값이 어디에 들어있어? 거듭 제곱 자리에 들어있어요. 중요한 건 밑이 달라요. 얘도 있어요. 무조건 내립시다. 상형으로 잡습니다. 로, 로. 그러면 좌변은 로그 2 더하기 로그 1.05의 n제곱 앞으로 나가주시고, 그죠? 여기는 로그의 1.08의 n제곱 역시 앞으로 나가. 뭐 구하는 거라고? n값 구하는 거라고. 그럼 n항 좌변 상수항 우변 가야 되는데 로그 1.0보다 1.08이 더 크잖아, 그지? 얘를 우변 넘길게요. 그럼 n 곱하기 로그 1.08 마이너스 로그 1.05 그리고 이쪽이 크다 로그 2가 돼서 얘를 나눌 거거든. 자, 근데 잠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보면 여러분들 축복받았네요. 이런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로그 1.08과 로그 1.05의 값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 상상하는 그대로 만드셔야 됩니다. 일단 우리는 얘가 0보다 큰 건 확실하죠. 나눌 거야. 로그 1.08 빼기 로그 1.05 분의 로그 2인데 선생님 그럼 이거 나누기 이거네요? 진수에서, 그쵸? 나누기 더 힘들어. 그냥 이대로 놔두세요. 뭘 할 거냐? 값을 실제로 구합니다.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로그 2와 로그 3, 로그 7 세 가지예요. 그래서 로그 1.08과 로그 1.05의 값을 계산할 건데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주어진다면 저 식을 이용해서 이걸 구해야 돼. 얘는 100분의 108이죠. 그죠? 자, 108을 소인수로 내봐. 36 곱하기 3이야. 맞지? 36은 6, 6, 30, 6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6의 제곱 곱하기 3인데 6은 2 곱하기 3이니까 2 2개, 3 2개, 그리고 3이 하나 더. 그래서 2의 제곱, 3의 세제곱이에요. 아시겠죠? 됐나요? 그럼 얘를 풀면 얼마가 돼? 2 로그 2 더하기 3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102 여기다가 대입하는 얘기예요. 같은 방법으로 로그 1.05는 로그 100분의 105야. 105는 5 곱하기 21. 그죠? 그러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5. 5 곱하기 3 곱하기 7이야. 맞겠지? 자, 그럼 어떻게 계산해? 얘는 로그 3 더하기 로그 5 더하기 로그 7 빼기 로그 102예요. 맞죠? 근데 여기를 왜 안 썼어? 로그를 모르지. 자, 로그 5라는 것은요 2분의 10이야. 2분의 10. 그러니까 로그 10 빼기 로그 2란 말이죠. 그래서 1 마이너스 로그 2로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로그 2, 로그 3, 로그 7을 여기다 다 대입하시면 되겠죠? 방법 없습니다. 아주 예전 문제, 구닥다리 문제이긴 하지만 여기다가 다 대입해서 자연수 자리가 얼마인지 보면 돼요. 소수점 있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자연수 자리 한 자리만 구하시면 돼요. 그럼 문제에서 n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기본적인 부등식에 관한 문제를 해결을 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뒤쪽에 보니까 지수로그 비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 요거 연습하고 그리고 가속해서 그 다음 한번 해보세요.